도로 자, 올라가는데요. 자, 이제 상승, 상승장으로 봐야 됩니다. 아, 자, 여기를 보면은, 어, 풋이 콜은 이 점 공팔을 지지하고, 요, 요렇게 이 점 공팔을 지지하고, 풋은 요 일 점 사팔을 붕괴를 하죠. 붕괴, 붕괴를 해갖고 요 상승장이 되고요. 이, 이 매수존, 이, 우리가 매수를 할 때는 이 매수존을 지켜야 돼요. 비지켜야 돼요. 이 좋은 장을 갖다가 지금 오히려 그냥 수익을 못 냈단 말이에요. 못 냈어요. 예? 왜? 예. 이걸 안 지켰기 때문에 그러죠. 이 좋은 장을 갖다가 노다지를 가지고, 예. 자, 다시 내려오면은 매수입니다. 매수, 매수입니다. 자, 시장은 매수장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지금 수익은 크게 내지를 못했지만서도, 자, 오늘 요 일 점 팔공 보자 그랬어요. 일 점 팔공. 자, 오늘 요 풋이, 어, 요 일 점 팔공을 붕괴를 하면은, 풋이죠. 풋이 지금 일 점 칠칠까지 올라왔단 말이에요. 어, 올라오지 못하는 것도 붕괴라 그랬어요. 풋이. 그죠? 아, 붕괴를 하면은 요 콜이, 아, 삼 점 육육을 간다 그랬습니다. 삼 점 육육. 그러니까 얘만 돌파되지 않으면은 시장을 매수로 봐야 돼요. 매수로. 매수로 봐야 됩니다. 알겠죠? 매수로 봐야 됩니다. 대단한 장이죠. 하여튼 요거는요, 이백오십삼 점 땡땡, 어, 여기까지는 반드시 올라와야 됩니다. 예, 거기가 이제 생명선 값이죠. 자기 값. 자, 이거는 이백오십삼 점 땡땡까지 반드시 올라와야 됩니다. 자, 거기에서 자, 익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 장 참 대단한 장이죠. 자, 미장은 또 폭등을 했죠. 폭등을 했는데 우리 장은 또 폭락을 했습니다. 자, 예. 자, 이백오십삼 점 땡땡은 올라와야 됩니다. 더 올라오면은 위에 라인이죠. 이백오십삼 점 오공. 자, 이백오십삼 땡땡까지는 자, 올라와야 합니다. 예. 자, 이백오십삼 점 땡땡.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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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오십삼 점 땡땡에다가 꼭 한번 청산을 하겠습니다. 자, 조금만 힘내라. 자, 한번 우리가 이백오십삼 점 땡땡까지 오는지를 꼭 하, 확인을 합시다. 자, 아이, 안 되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이백오십삼 점 땡땡, 어, 좀 미치죠. 자, 이백오십삼 점 땡땡 자기 값까지 반드시 올라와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믿고 추가를 하, 할 수가 있고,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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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백오십삼 점 땡땡이잖아. 구오, 구오, 구오. 아니야, 하는 김에, 자, 자, 이백오십삼 점 땡땡, 예. 자, 그래서 우리 한 틱 밑에서, 자, 일단 익청을 했습니다. 요 생명선 차트를, 그, 나는 지금 여기까지 안 올라오면 오늘 참 어떻게 하나 하고, 아, 정말, 정말 걱정을 했는데, 정말 걱정을 했는데, 어, 지금 이제 요거 조금 잘못되긴 잘못됐어요. 요 두 개 중에 하나는, 요 두 개 중에 하나는 분홍색입니다. 이거. 어, 두 개 다 지금 빨갛게 나오는데 기술자가, 아, 뭘 조금 착각을 한 것 같아요. 이걸 지금, 어, 보완을 또 해야겠네요. 하여튼 요, 여기 둘 중에 하나는 빨강이고 하나는, 하나는 분홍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것이 빨강이고 분홍인지는 모르겠지만서도 요렇게 두 개 아래에 있을 때는 쌍매수존이 되는 거예요. 쌍매수존. 아, 아침에 그러고 보면 여기에 쌍매도존을 갖다 놓쳐버렸어요. 오히려. 아, 어쨌거나요. 이게, 이게 쌍매수존입니다. 근데 이제 이번에 요, 요 바꾸는 버전은, 버전은 쌍매수존, 쌍매도존을 갖다 진입을 하려고 바꾸는 버전이에요. 이거는 이제 그냥 매수존, 매도존 갖고 안 되고 쌍매도존, 쌍매수존. 좀 더 안전하고, 어, 안전하고 확실하게 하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이 버전을 지금 바꾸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죠? 쭉쭉 올라갑니까? 아이고야, 참 희한하죠? 아, 예. 그래서 여기는 항상 이 버전은 쌍매수존, 쌍매도존에서 진입을 해야 됩니다. 아, 요거는, 어, 저 요것도 요거는요, 요거는 잔량입니다. 잔량. 잔량 divergence예요. 네, 잔량입니다. 잔량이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저 보완을 하고 있는데, 아, 믿어도 되죠? 아, 이, 이, 이 어려운 난국에 믿어도 되죠? 아, 이렇게 믿어도 되죠? 예, 그래서 지금 계획대로 된다면은 이 버전을, 이 버전을 이제 회원님들한테 제공을 해 주려고 그래요. 같이 보면서, 예, 같이 보면서, 같이 보면서 이제 이렇게 판단하기로, 아, 이 버전을, 예. 자, 그렇게 장을 보겠습니다. 이 옵션 가격이라는 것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뭐 이것 같기도 하고 저것 같기도 하고 콜과 풋이 있으니까 그래요. 그래서 이, 이 옵션을 공부하라 그랬더니 옵션 가격을 공부하는 걸로 착각을 하는데, 예? 옵션 가격을 공부하는 걸 갖다 착각을, 착각을 한단 말이에요. 자, 이 옵션 가격이라는 거는 수박이 이렇게 있으면은요, 수박이 이렇게 딱 이렇게 꼭지도 있고 있으면은 수박에 있는 이런 줄무늬입니다. 수박이 이렇게 줄무늬가 있죠. 예. 요 끝에 있는, 끝에 있는 요 줄무늬가 옵션 가격이에요. 가격. 가격. 물론 이제 요 줄무늬의 상태를 갖다가 오랫동안 연구를 하면은 요 줄무늬 상태로만 갖고도 아, 요 수박이 A급이다, B급이다 판단할 수가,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백 퍼센트 정확하지는 않죠. 아, 근데 요 수박이 A급이다, B급이다는 딱 쪼개봐야 알죠. 쪼개봐야. 그래서 이 옵션에는 가격이 함정입니다. 아침에 이 여기서 이 매도존을 줬단 말이에요. 이 매도존을 줬어요. 어, 줬는데 왜 요 매도존을 안 받느냐? 그때 요 일 점 팔공을 붕괴를 하면은 이 콜이 삼 점 육육을 간단 말이에요. 어, 삼 점 육육을 가야 하기 때문에 오히려 제가 요 위로 올라올 때 매도하지 말라고 매도 금, 매도 금지라 그랬죠. 그죠? 오히려. 지나놓고 보니까 얼마나 잘못됐어요. 어, 여기서 매도존을 주고 여기서 매도존을 주는데도 이걸 못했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 이, 이 옵션 가격에 빠져서 그러는 거예요. 이걸 생각을 하니까. 상대 월지를 붕괴하면은 얘가 상대 월고를 갈 거 아니에요. 삼 점 육육을 갈 거 아니에요.
그 생각에 이, 이 매도존을 갖다가 매도를 안 했어요. 어, 그래서 좋은 찬스를 놓쳤고, 자, 여기는 이제 물론 요 색깔 요 둘 중에 하나는 분홍색입니다. 요것도 좀 보완을 해야 되는데, 요 둘 중에 하나는 분홍색이에요. 그러니까 빨강 분홍은 아래는 생명선 저가, 생지 아래는 매수존이죠. 요렇게 두 개 다 해당이 되면은 쌍매수존이 되는 거예요. 쌍매수존. 예. 쌍매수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버전은 쌍을 기다려야 돼. 쌍. 쌍매도존, 쌍매수. 요, 요것도 이제 요 위로 올라오면은 쌍매도존 되죠. 어, 거기서 이제 매도를 볼 필요가 있고요. 어, 그래서 이제 이 버전은 쌍매도존, 쌍매수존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선 하나가 값이 변하더라도 하나가 매수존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안전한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쌍매도, 쌍매수존 이것이 뭐냐? 어, 저 옵션 본질에서 나오는 옵션 본질에서 나오는 어, 수급입니다. 수급. 돈질입니다. 돈질. 그러니까 요게 최고죠. 이게 최고입니다. 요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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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션 가격은 껍질, 껍질, 어, 껍질, 껍질이에요. 껍질. 껍질에 있는 줄무늬에요. 줄무늬. 그러니까 이 얘 때문에 오늘 좋은 매도존도 놓치고 매도할 수 있는 기회가 참 많았는데 그것도 다 놓치고, 잔량도 요 보십시오. 시퍼렇죠. 여기서부터 시퍼렇죠. 어? 아, 어, 쭉쭉 올라오네요. 쭉 올라오고 있어요. 어, 결국 여기까지 올 모양이네. 아, 대단하죠, 그죠? 근데 올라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수급이니까. 예, 그렇게 보시고요. 장을 갖다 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은, 지금, 지금 여기는, 여기 뭐예요? 이렇게는 쌍, 쌍매도존이죠. 야, 그러니까 이제 이 파란선 위로 이렇게 올라왔을 때 매도요. 어? 요 위는 지금 이제 쌍매도존이 되고 있어요. 쌍매도존. 그러면은 매도가 어디에 좋냐? 만일에 이 값이 안 변하고 여기가 치고 올라온다면은 요 직전 고점 요게 요다 받쳐놓고 매도 진입이요. 매도 진입. 예. 예, 직전 고점에 받쳐놓고 진입이요. 이 값이 안 변할 때, 직전 고점에 왔는데도 이 값이 안 변한다. 그럼 직전 고점에 받쳐놓고 매도 진입이요. 그러면 이제 쌍매도존이 되죠. 쌍매도존.
자, 장이 좋아서 난 더 올라갈 것 같다. 매수하고 싶다. 그러면은 어, 요 밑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가 어, 매, 매도존 라인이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요 밑에서 해야 되지. 이 밑에서. 그래, 이 밑에서 매수를 생각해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은 결론은 뭡니까? 매수는 여기를 기다리고 매도는 여기를 기다리고. 그래서 위아래를 여기를 매도를 기다리고 매수는 여기를 기다리고 이렇게 매매하는 거예요. 예. 그냥 오르는 것 갑자기 따라가고 막 이러면은 어려워져요. 힘들어져요. 기다려야 돼. 기다리는 자리. 예. 아시겠죠? 예. 아, 요거요? 어, 요거와 요거는 어, 잔량, 잔량 다이브 보는 라인입니다. 예, 잔량 다이브 보려고. 예. 예, 예. 잔량 divergence가 발생하는지를 보려고 지금 넣어놓고, 넣어놓고 있어요. 예. 그럼 여기서, 여기서 divergence 줬죠. 그죠? 어, 여기서, 여기서 잔량 divergence 줬단 말이에요. 예. 그렇게 넣어놨어요. 좋죠. 그죠? 예. 지금, 지금 요거 올라오면은 매도가 좋습니다. 매도가 쌍매도존에 올라오면은, 예. 지금 쌍매도존을 안 주고 지금, 어, 요 라인이 자꾸 빠지고 있죠. 예. 슬렁, 슬렁 하여튼, 하여튼 이 버전에서는 무조건, 어, 지수는 내려오는데 요 값은 안 바뀔 때 divergence죠. 예. 지수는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는데 요 값이 안 바뀌고 지수가 요 밑에 내려오면 divergence죠. 예. 그래서 이제 이 버전에서는 무조건 하여튼요, 어, 매수존 매도존 하나는 걸려야 돼요. 어, 어? 어. 매도를 하더라도 이런 매도존에서 해야 되고, 쌍매도존이면은 뭐 적극적으로 매도를 해야 되고, 어, 이렇게 해서, 어, 하여튼 매도존 매수존 하나는 걸려야 돼. 그리고 우리가 요 진입할 때 매도로 진입하고 싶다. 반드시 매도존이 있는 거 확인을 해야 됩니다. 예. 이거 안 하면은 뭐 건더기가 하나, 믿을 구석이 하나, 하나 있어야죠. 매도존을 기다리고 여기에 쌍매도존을 준다. 어, 쌍을 준다. 그럼 이제 그때는 꽃놀이패로 갖고 놀아야죠. 꽃놀이패로. 어, 쌍매도존을 준다. 그러면은 꽃놀이패로 가, 가지고 놀아야죠. 예.
예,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매수보다 매도가 좋아요. 매도가. 반등 시에 쌍매도존을 갖다 기다려 가지고 매도가 좋습니다. 자, 마무리, 자, 마무리 방송을 하겠습니다. 예. 자, 오늘도 자, 뼈, 뼈저리게 느꼈죠. 자, 우리가 꼭 우리가 매수로 진입할 때는 매수존, 어, 매수 진입 시에는 매수존. 아, 이거, 이거 아니면은, 아, 안 된다 하는 걸 갖다가 오늘 아주 뼈저리게 느끼는 하루였죠. 아, 매, 내가 매수를 할 때는 매수존. 어, 아침에 이렇게 이런 데서 이런 데서 매도존을 줬단 말이에요. 아, 매도존을 줬는데 우리가 가격을 보다가 이 매도존을 갖다가 어, 놓쳤습니다. 이, 이 가격을 보다가 이 일 점 팔공 붕괴하면은 얘가 삼 점 육육을 가야 되니까 이 가격에 어, 그냥 이 매도존을 갖다가 어, 놓쳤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내려오면은 매수를 할 때는 꼭 매수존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는 걸 오늘도 한번 한 번 더 각인을 시켜주는 아주 귀한 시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매수로 진입할 때는 매수존, 매도로 진입할 때는 매도존, 네, 매도존. 요걸 꼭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진입을 하면은 어, 틀림없이 우리가 수익으로 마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굉장히 오늘 그 어려운 장이 되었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미장은 폭등했잖아요. 그리고 어제가 짱대 양봉이잖아요. 일봉이. 그 짱대 양봉인데 또 미장도 폭등, 폭등했죠. 그러니까 이렇게 매수가 이렇게 흘러, 흘러 내려올 줄 몰랐죠. 네. 그래서 오늘 또 수고하셨고요. 지금 폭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고, 자, 내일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